안녕하세요, 탑파이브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삼성에서 드디어 갤럭시 버즈쓰리와 버즈쓰리 프로를 출시했는데요. 커널형인 버즈쓰리 프로는 이십구만 원, 버즈쓰리 일반형은 이십만 원대로 지금 로켓 배송으로 구입 가능하군요. 댓글란에 구입 링크 걸어두었으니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시고요. 이 두 형제 모델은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는데 가격이 우선 프로가 십만 원 정도 더 비싸고요. 가장 큰 차이는 프로는 커널형으로 귀에 쑤셔박는 이어폰이고 버즈쓰리 일반 모델은 오픈형이기 때문에 귀에 걸쳐놓는 형식이죠. 아무래도 커널형이 싫은 분들, 귀에 자꾸 염증이 생기는 분은 무조건 오픈형인 버즈쓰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죠. 가격도 저렴하니까요. 하지만 버즈쓰리 프로가 더 나은 점도 있습니다. 우선 프로는 스피커가 two-way로 사운드의 입체감이 더 돋보이고 노캔 적용 시 주변 사운드 모드라든지 적응형 소음 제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로는 이렇게 엘이디가 있어서 간지가 나는데 사실 이렇게 불 켜고 다니면 좀 쪽팔릴 수도 있습니다. 뭐 개인 취향입니다만 말이죠. 그리고 배터리도 프로가 노캔을 켜고 여섯 시간 가는데 일반 버즈 프로는 다섯 시간 갑니다. 한 시간 정도 짧습니다. 삼성에서는 좌우간 버즈쓰리의 기능적인 급 나누기를 통해서 버즈쓰리 프로를 십만 원 더 비싸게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요. 엄밀히 사운드나 기능면에서는 큰 차이를 실감하기 어렵고 특히 커널형보다는 오픈형이 좋으신 분들에게는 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버즈쓰리를 추천드립니다. 이상 탑파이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